리더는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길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새로운 길을 만들고 그 길의 첫 번째 발자국을 남깁니다. 두 대통령이 선택한 남자, 전북 정치의 미래, 전주 완산갑 국회의원 예비후보 김형욱. 김형욱 예비후보는 전북 정읍시 영업면 출생으로 전주 신흥중학교와 전주 영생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입학, 고려대학교 총대위원회 의장과 고려대학교 정경대학 학생회장을 역임하였으며 새정치국민회의 김대중 총재 비서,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 국정상황실 행정관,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 정책기획수석실 행정관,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 시민사회 비서관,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 제도개선 1비서관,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 참여기획 비서관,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 사회조정 3비서관, 대통령 자문 고령화 및 미래사회위원회 전문위원, 한명숙 국무총리실 민정수석 비서관, 대통합민주신당 정동영 후보 행사기획 TF단장, 대통합민주신당 국민대통합추진위원회 상임부 본부장을 역임하고 현재 민주당 정세균 당대표 특보로 재임하고 있습니다. 김형욱 예비후보는 대한민국의 민주화와 발전을 함께 이룩하고 이끌어온 실천적 지도력으로 단련된 사람입니다. 그리하여 2007년 민주화 운동 관련자 명예회복 및 보상심의위원회로부터 민주화 운동 관련자 증서를 수여받았습니다. 또한 국민의 정부와 참여정부에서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을 연이어 모신 청와대 근무 7년을 통해 국정운영의 기본 노하우를 얻었으며 집권당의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정책을 총괄하는 일과 대통령 후보 행사기획단장을 지내면서 경제, 복지, 교육, 문화 등 모든 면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새롭게 설계한 경험이 있습니다. 국민의 정부 시절 비서관 역임 시 2002 한일 월드컵 종합대책을 총괄하고 제2기 노사정위원회를 출범 지원하였고 참여정부 비서관 역임 시에는 통합형 복지전달체계 프로그램 구축을 주도하고 대통령 자문 고령화 미래사회위원회 전문위원으로 복지에도 많은 관심을 두었으며 민정수석 재임 시에는 평택 미군기지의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고 시민사회 단체와의 협의 채널 역할을 하는 등 국정 경험 능력뿐만 아니라 소통의 역할도 훌륭히 처리하는 사람입니다.
미래는 시간이 지나면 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한 만큼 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미래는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남들에겐 미래지만 김영욱에겐 지금부터입니다. 전북 정치의 검증된 리더 김영욱. 이명박 독재를 막아설 패기 있고 유능한 40대 김영욱. 바로 전주의 미래입니다.